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투자 스토리의 반교수입니다. IMF 때부터 투자를 해오고 economics, finance, accounting 공부하고 있는 미투리 마을 이장이고요. 제 채널은 예능 힐링 종합 entertain 방송입니다. 주식은 참고만 해주시고요. This channel is for entertainment purpose only. I'm not a financial advisor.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6월 7일입니다. 금요일이고요. 밤 4시입니다. 장이 방금 전에 끝났고요. 한국은 6월 8일 토요일 새벽 5시네요. 아직 주무시고 계시겠죠? 주말입니다. 주말 잘 보내시기 바라고요. 네, 지금 캘리포니아 1시입니다. 오늘 뉴욕은 82도였습니다. 네, 날씨가 좀 더웠죠. 네, 그래서 한 30도 정도 되는 날씨인데요. 자, 그래도 보시다시피 지금 <laughs> 야외 정원에 나와 있는데요. 날씨가 오늘 너무 좋죠. 네, 그래도 약간 선선하고 괜찮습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더워서 그랬나요? 자, 일단은 오늘 장이 조금 안 좋았습니다. 자, 다우가 38,798.86으로 0.2% 정도 떨어졌고요. 뭐 장중에는 양전도 했다가 좀 올라가는 것처럼 보였지만은 결국에 하락해서 떨어졌고요. 그 다음에 S&P 500 5347.03으로 0.11% 정도 떨어졌습니다. 역시 장중에 많이 올라가다가 장중간에 다시 떨어졌고요. 나스닥도 17,133.13으로 0.23% 정도 자, 하락을 하였습니다. 일단은 오늘은 잘 올라가긴 올라갔는데 아무래도 전고점 근처까지 조금 올라가다가 예, 다시 이제 수익 실현이 좀 나왔다, 뭐 그렇게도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자, 러셀 2000 2027.84로 1% 정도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오늘 러셀이 가장 많이 떨어졌죠. 네, 오늘 금리가 많이 올라가면서 러셀이 가장 많은 타격을 받았습니다. 오늘 VIX 지수 변동성은 조금 없었습니다. 12.27로 2.46%가 떨어졌는데요. 변동성은 많이 없었지만 예, 주식시장은 조금 하락을 한 그런 상황입니다. 자, 오늘 일단은 주식시장이 이렇게 이제 떨어진 이유는 특히 러셀 2000이 많이 떨어진 거는 아까도 얘기 드렸지만 금리가 좀 많이 올라서 그렇습니다. 오늘 아침에 저희가 같이 봤지만 비농업 부분 고용이 깜짝스럽게 16만 5천에서 27만 2천까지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예상만치 18만 5천만 늘었어도 이제 경기가 조금 소프트 랜딩도 가능하고 뭐 괜찮다. 지난번에 ISM 서비스 지수 나올 때 같은 반응이 나왔을 텐데 좀 너무 많이 나왔죠. 27만 2천으로. 예. 그 다음에 이제 시간당 임금이 다달이로 따지면 0.2%에서 예상인 0.3%보다 높게 0.4%가 나왔습니다. YOY로도 4%에서 4.1%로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노동시장이 아직도 튼튼하고 임금도 조금 올라가고 예, 이런 상황이 주시장을 좀 불안하게 만들었고요. 예, 금리를 많이 올렸습니다.
하지만은 이제 실업률은 3.9%에서 4%로 올라갔죠. 그리고 노동 참여율도 60.7%에서 62.5%로 조금 줄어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때문에 조금 약간 애매한 지표가 나오면서 시장이 약간 갈피를 못 잡은 그런 모습도 좀 보였고요. 그래서 자, 일단은 오늘 비농업 부분 고용이 너무 잘 나오면서 금리가 많이 올랐는데요. 보시면 알겠지만은 10년물이 4.43까지 3.67%나 15bp가 하루에 올랐습니다. 거의 4.28 정도였다가 15bp나 올랐죠. 2년물도 4.88로 3.49%가 올랐습니다. 16bp나 올랐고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일단은 10년물이 4.5를 넘어가진 않아서 아직까지 그렇게 걱정스럽지는 않지만 좀 빠르게 속도가 오르게 올라가면서 시장을 좀 불안하게 만들었습니다. 금리가 올라가면서 반대로 채권 가격은 또 떨어졌죠. 주식시장도 떨어지고 채권도 떨어지고 또 암호화폐 시장도 떨어지고 그런 상황이고, 달러 가치도 104.90까지 한 번에 0.81%나 올라갔습니다. 조금 많이 올라간 상황이죠. 그래서 시장을 조금 불안하게 했다. 그런 생각이 들고, 다행히 기름값은 79.38로 0.61% 떨어졌고요. 웨스트텍사스 오일은 75불 27로 0.38%가 떨어졌습니다. 금값도 2,305불로 좀 3.56% 정도 떨어졌고요. 자, 일단 금리가 이제 올라가고 이제 이런 상황이었는데, 오늘 이제 섞여서 나온 오늘 이제 고용 보고서는 두 가지 면을 볼 수가 있는데, 일단은 임금도 올라가고 고용이 갑자기 늘어난 그런 면도 있지만은 또 어떻게 보면은 가계 쪽 조사를 따로 들어가는데 이쪽에서는 5월 달에 40만 개 일자리가 좀 오히려 떨어졌다. 40만 개가 떨어졌다. 요렇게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실업률이 4%로 올라갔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조금 의견이 약간 분분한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늘 약간 갈피를 못 잡고 올라갔다 내려갔다 그런 게 아닌가 싶고요. 결과적으로 보면은 헬스케어나 social assistance, 자, 요쪽이 83,500명이 늘었고요. Government죠. 정부 쪽이 43,000 늘었고, 레저나 hospitality 요쪽도 42,000, 그리고 전문직도 굉장히 많이 늘었습니다. 33,000. 그래서 미국이 굉장히 일자리가 아직도 풍부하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들 정도죠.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이런 얘기들이 다 나오고 하니까 뭐 예, 신문에서도 예상치 못하게 갑자기 27만 2천이 늘었다 이렇게 하니까 Fed Watch 쪽에서도 아, 이러면은 연준에서 다음 주 이제 화요일하고 수요일 날 금리 결정을 하는데 점도표가 좀 높게 찍힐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죠. 자, 그러면서 자, 9월 달 금리 인하 확률이 48.9%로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어제까지만 해도 9월에 금리를 인하를 할 수도 있겠다고 좀 높았는데 오늘 좀 낮아졌고요. 오히려 12월 달에 두 번 내리겠다가 이제 34.8%로 줄었다가 줄었고 이제 5에서 5.25%까지 한 번만 내리겠다가 40.5%로 더 늘어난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다시 두 번에서 한 번 내리겠다로 올해 자, 그렇게 좀 바뀐 상황이다. 그래서 금리도 올랐고, 예, 그래서 시장을 좀 불안하게 만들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런 것들을 반영해서 중소형주가 굉장히 많이 이제 떨어졌는데 금리에 민감하죠. 채권을 많이 발행하고 그러니까 보시면 4,136개 종목이 많이 떨어졌고요. 예, 그 다음에 1,634개 종목만 오늘 올랐습니다. 그래서 지수적으로 보면 아까도 조금 뭐 반등을 한 것처럼 보이지만 좀 빅 테크 위주로 큰 주식들이 조금 예, 반등을 했던 예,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 오늘 가장 많이 자, 올라갔던 예, 종목들도 보시면은 크라우드 스트라이크, 예, JP 모건, 예, 일라이릴리 1.52% 올랐고요. 애플 1.24%, 다음 주 월요일 날 개발자 회의 있죠. 예, 그 기대감으로 좀 올랐고요. 금리와 크게 상관이 없는 종목들이 많이 올랐습니다. 뭐 나이키도 0.87%, 뱅크 오브 아메리카 0.82% 올랐고요. 코스코, 그다음에 노보, 머크 이런 종목들이 조금 올랐고요. 그다음에 이렇게 보셔도 되지만 이제 핀비즈로 보시면 알겠지만은 예, 다음 주 월요일 날 개발자회에 있는 애플만 예, 빅 테크 중에서는 좀 올랐고 JP 모건 이런 방어주들, 비자, 마스터카드, 그다음에 제약주들, 자, 오늘 방어주죠. 그래서 일라이릴리, 존슨앤존슨, 머크 이런 것들 좀 올랐고 코스코 좀 올랐습니다. 나머지 이제 빨간 게 좀 많이 보이죠. 많은 종목들이 좀 하락을 한 예, 그런 상황이고요. 자, 오늘 전기차들 보시면은 예, <laughs> 자, 밖에 나와서 얘기하니까 예, 새소리도 들리고 비행기 소리 들리고 그렇죠. 자, 일단은 오늘 전기차들도 예, 금리에 좀 민감하죠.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드하고 GM은 조금 올랐고요. 자, 테슬라 약간 빠져서 177.48 0.16% 정도 예, 떨어졌습니다. 그래도 어제 올라온 거를 예, 잘 유지를 해줬고요. 오늘도 좀 내려갔다가 잘 올라왔고, 그 다음에 그 외에는 이제 리비안 1.87%, 루시드 2.15%, 예, 중소형주들 좀 영향을 더 많이 받았습니다. 자, 중국 자동차들도 좀 많이 떨어졌고요. 오늘 테슬라는 예, 뭐 그래도 잘 버텼는데 어제 스페이스X 분위기가 좀 잘 탔죠. 예, 그래서 뭐 특별히 떨어진 건 없고 오늘 밈주식인 예, GME가 좀 많이 떨어졌는데 예, 오늘 GME가 다 이제 <laughs> 상황이 되게 자, 오늘 실적 발표를 깜짝스럽게 하면서 예, 이 로어링 키티를 중심으로 해서 오늘 유튜브 방송이 있었는데 특별한 게 없었습니다. 거기에다가 유상증자 발표까지 게임스탑에 하면서 오늘 39%나 떨어졌죠. 예, 굉장히 많이 떨어졌습니다. 어제 65불까지 올라갔다가 떨어진 걸로 예, 보면은 예, 굉장히 많이 떨어졌는데 아무튼 이런 돈들이 예, 다시 예, 테슬라로 좀 돌아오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좀 들고 거기에다가 지금 예, 지금 오늘 지금 대통령 후보죠. 예, 전 대통령인 예, 트럼프가 아리조나에서 연설을 했는데 테슬라를 좋아한다. 그 다음에 일론 머스크를 좋아한다. 자, 이런 대답을 했습니다. 그래서 I'm a fan of EVs 이렇게 얘기했는데 나는 전기차 팬이면서 I'm a fan of Elon. 난 일란 또 팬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자, 일단은 예, 정치화되는 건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닌데 그래도 예, 민주당을 응원하는 사람들은 어차피 친환경 에너지, 전기차를 선호를 하고 또 공화당 사람들은 원래 화석연료를 좋아하는데 이렇게 전기차를 좋아하게 된다는 거는 뭐 긍정적으로 볼 수도 자 있다, 그런 생각이 좀 들고요. 그래서 오늘 예, 금리 올라간 거에 예, 크게 영향도 안 받고 뭐 이렇게 트럼프 지지도 <laughs> 오늘 받았습니다. 정치화되는 건 좀 별로긴 한데, 자, 그 다음에 이제 테슬라의 이제 사이버 트럭이 경찰차로 사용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희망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네, 요거 개조를 한 회사가 있는데 업핏이라는 예, 그런 회사죠. 예, 그래서 자, 요렇게 예, 불을 비치고 앞에도 예, 불을 요렇게 만들고 예, 뒤쪽에도 불을 비춰가지고 굉장히 멋진 예, 경찰차를 지금 만들어냈습니다. 그래서 사이버 트럭이 이제 경찰 특공대를 위해서 쓸 수 있는 예, 그런 가능성이 예, 조금씩 높여지고 있는 예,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렇고요. 네, 그 다음에 예, 또 이제 세 번째는 테슬라 와처들이 지금 열심히 지금 2분기 이제 실적을 잘 내고 있는지 이런 거를 또 예, 관찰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2분기가 4월, 5월, 6월인데 자, 6월 달도 차를 잘 팔기 바란다. 자, 그런 생각이 들고 지금 예, 자동차 융자를 예, 또 주고 있죠. 모델 3 같은 경우에는 예, 지금 금리를 1.99%로 낮춰서 지금 팔고 있는 상황이고, 거기에다가 이제 뭐 4년이나 5년으로 하면은 예, 금리 한 5.99로 좀 낮게 지금 잘 팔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6월달 예, 마지막 몇 주 안 남았는데 자, 테슬라 잘 팔아서 7월 2일 날 자, 차량이 또 잘 나와주길 지금 바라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오늘 웨드부시 댄 아이브스가 좋은 얘기를 해줬는데 아무래도 테슬라 2018년 보상 패키지가 overwhelming하게 예, 지지를 받을 거다. 예, 이런 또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예, 승인이 잘 되지 않을까. 예, 댄 아이브스가 그런 얘기를 하고 있네요. 예, 그래서 예, 뭐 잘 통과될 거다. <laughs> 예, 좋은 얘기. 예, 저희 마을 주민분들 통과 잘 될 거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자, 아무튼 이런 얘기를 해주니까 조금 예, 또 예, 기운이 나죠. 예, 그런 상황이고, 다섯 번째는 예, 미국에서 예, 전기차가 price parity를 지나갔다고 지금 블룸버그에서 또 발표를 했죠. 예, 그래서 지금 예, 전기차 미국의 전기차 외에 이제 자동차 가격이 평균적으로 보면 거의 5만 달러 정도 되는데 지금 전기차 300마일짜리 전기차 보면은 예, 지금 예, 4만 불도 안 되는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예, 미국의 자동차들보다 예, 전기차가 더 싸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흐름을 막을 수는 없을 거다. 예, 그런 얘기를 하고 있죠. 예, 그래서 공화당이든 민주당이든 예, 어떤 정치색을 가졌던 전기차로의 흐름은 막을 수 없는 예, 그런 상황이 되지 않고 지금은 미국의 전기차 점유율 거의 8%를 넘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자, 그 다음에 자, 마지막 테슬라 소식은 예, 테슬라가 이제 560억 달러 정도 예, 지금 델라웨어에서 1차 소송에서 졌죠. 예, 그래서 주식 9개 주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이제 보상 패키지 취소를 해달라 그러는데 이제 판사가 취소를 한 그런 상황인데 그 변호사들이 56억 달러, <laughs> 거의 한 7, 8조 정도 되는 그런 돈을 요구를 했는데 자, 이게 일론 머스크 팀이 여기 대해서 이제 반대를 하고 아, 우리는 예, 1360만 달러 정도는 줄 수가 있다. 자, 그 정도만 주겠다. 이제 오늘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좀 약간 좀 황당한 시나리오인데 56억 달러면 너무 많죠. 네, 테슬라가 지금 있는 현금이 100억 달러밖에 없는데. 자, 그렇고 지금 예, 꽤 많죠. 한 지금 200억 달러 정도 있죠. 예, 200억 달러 정도 있는데 그 다음에 지금 예, 공매도가 오늘 50.57%로 예, 조금 많이 줄어 있다 얘기 드렸는데 아니나 다를까 오늘 조금 들어오는 상황이었는데 예, 그래도 예, 오늘도 잘 버텼습니다. 테슬라는. 그래서 예, 이렇게 보시면은 예, 테슬라가 자, 오늘 그래도 잘한 축에 들어가죠. 예, 0.26%만 떨어졌고요. 오늘 175불까지 좀 밀렸다가 예, 179불도 올라갔었습니다. 그러다가 175불까지 내려갔다가 다시 또 반등을 해서 117불로 잘 끝났습니다. 자, 다음 주 예, 목요일 2월 13일이죠. 예, 투표 전까지 예, 잘 버텨주길 바라고 그 전에도 좀 큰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 다음 일단은 오늘 비농업 부문 고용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 다음 주 수요일 날 나오는 고용이 높고 임금이 높으면 물가 걱정을 하겠죠. 그래서 다음 주 수요일 날 CPI 물가가 잘 나올지, 그다음에 FOMC 회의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점도표가 어떻게 찍힐지, SEP 경제 전망이 어떻게 나올지 그런 거에 따라서 테슬라도 영향을 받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13일 날 주주총회에서 이제 승인이 날 걸로 예, 생각이 됩니다. 모든 게 잘 되길 바라고요. 좀 장기적인 얘기는 내일 토요일 날 자, 만나서 얘기를 더 드리도록 하고요. 예, 일단은 오늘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도 오늘은 잘했죠. 예, 그래서 자, 엔비디아 1208불로 예, 끝났습니다. 뭐 오전에는 1177불 정도까지 떨어져 있었는데 그래도 1200불도 회복했고요. 다음 주 월요일 날 이제 주식 분할에 대해서 120불로 팔리는데, 자, 어떤 변동성을 가져올지, 예, 시장이 거기에 또 굉장히 월요일 날 주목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오늘 반도체주들이 그렇게 좋지는 않았죠. 예, 오늘 반도체 TSMC가 가격을 올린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생산 가격을 올린다 그러니까 뭐, 예, 다른 반도체 생산 회사들이 다 영향을 받았죠. 그래서 일단은 인텔은 자체 반도체를 <laughs> 생산하니까 1% 올랐고, TSMC 오르고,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는 올랐고요. AMD, 브로드컴 올랐는데, 브로드컴 이제 SMH는 0.07% 떨어졌고, 엔비디아 떨어지고, 그 다음에 SOXX 필라델피아 반도체 인덱스는 0.30% 정도, 자, 오늘 떨어졌습니다. 자, 오늘 일단은 그거 외에는 이제 다음 주가 이제 중요해지는, 예, 그런 상황인데, 애플 개발자회랑 아마존의 이제 3일짜리 이제 AWS Day가 있는데, 자, 그거가 이제 주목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반도체들은 다음 주에 이제 실적 발표가 있는 브로드컴이 있습니다. 이제 수요일 날 그거 중요하고요. 인공지능 쪽에서는 월요일 날 애플 회의, 그다음에 화요일 날 나오는 오라클의 실적 발표, 이런 거 주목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도비는, 예, 목요일 날 실적 발표가 잡혀 있고요. 그거 외에는 이제 오늘 전반적으로, 예, 증강현실 쪽에서는 애플하고 아이온큐만 올랐고, 그 다음에 항공주들 중에서는 아메리칸 에어라인, 델타만 조금 올랐고, 여름이 오고 있죠. 그 다음에 헬스케어는 일라이릴리, 노보, 머크, 자, 저희 주식들만 올랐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에너지 주식들 대부분 떨어졌는데 그래도 쉐브론은 조금 반등을, 자, 했습니다. 예, 대부분 오늘 그렇게 좋진 않았습니다. 자, 오늘 소식 여기까지 전해드리도록 하고요. 예, 장기적인 얘기는 내일 토요일 정모방송 아침 라방에서 또, 예, 만나서 얘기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가정의 사랑평가 넘치기 기도드리고요. Thank God it's Friday, 금요일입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 예, 여러분, 자, 내일 뵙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 좋은 밤 되시고요. 네, 안녕.